2014년 가게를 정리할 때 나는 진이 빠져 있었다. 2012년 건물주의 반대로 권리금 5천만 원이 신기루처럼 사라지면서 멘붕 상태로 2년간 장사를 더 했었다. 부동산 여러 군데 가게를 내어놓았지만 오른 월세 때문에 매매가 되지 않았고 나는 계속 화가 나 있었다. 새 임차인을 정하는 건 건물주의 권리라고 머리는 이해했지만 결국에는 부정맥이 생겨 일주일간 병원에 입원했었다. 주말마다 좋아하는 설악산 백패킹을 다녀도 건물주에 대한 원망과 무기력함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산에서 별을 볼 때 우울감이 치유되는 것 같았지만 서울로 들어오면 다시 원점이었다. 결국은 권리금 1원도 못 받고 계약 끝나는 시점에 보증금만 반환받고 빈손으로 털고 나왔다. 건물주로 인해 자존감의 중요한 원리를 깨달았다. 칼자루는 쥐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칼날을 쥐고 피 흘릴 바에는 칼자루를 쥐고 휘두르지 말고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 큰 깨달음을 준 고마운 분이다. 그리고 두 달 뒤 네팔로 가는 비행기를 탔다. 한 달 일정으로 혼자 떠났다. 무기력의 심폐소생술은 가능한 빠른 게 좋고 골든타임을 놓치면 포기로 이어지게 된다. 고백하자면 쉬러 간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떠난 것이다. 대걸람님이 현지 가이드 전화번호를 하나 주셨는데 그 번호 하나를 들고 그냥 떠났다. 한 달간 여행 경비는 170만 원이 들었다. 비행기값 60만 원, 포터비 50만 원, 먹고 자는 건 하루에 12,000원 정도, 현지 교통비와 각종 퍼밋 비용이 30만 원 들었다. 랑탕 트레킹을 할 때 해발 3600m 롯지에서 60대 한국인 아저씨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분들은 해발 5700m 얄라피크 등반을 하고 셰르파들과 함께 롯지로 내려와 이틀간 쉬고 계셨다. 작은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다고 해서 진심으로 여쭤보았다. 내가 다시 돈을 벌게 되면 상처받을까 두렵다고 조언을 해달라 부탁을 했다. 그분은 나에게 이미 히말라야까지 왔으면 스스로 안식을 주는 방법을 알았으니 이제는 돈을 버는 일이 더 의욕적이고 거리낌 없을 거라고 장담하셨다. 생면부지 인생 선배님의 조언과 만년설 속에 빛나던 별빛이 교차했다. 그리고 그 아저씨들이 만들어 주었던 김치볶음밥을 먹는데 목젖이 뜨거워졌다. 한 달간 트레킹을 하면서 집 나온 지 6개월째, 2년째 되는 도보 여행자들도 많이 보게 되었는데 블랙야크나 아크테릭스 같은 브랜드 의류는 볼 수 없었고 장기 여행자일수록 배낭은 더 작았었다. 그 낡은 배낭들을 보면서 내 뇌세포 안에 깃털의 개념을 꽂아놓았다. 마음 아픈 장면들도 있었다. 샌들 하나 신고 해발 4000m까지 올라가는 포터들, 롯지에서 잔심부름을 하면서 일하는 9살 꼬마를 보면서 교육을 받은 나는 정말 행운아라고 생각했다. 그 꼬마의 모습은 아직도 뇌리의 한 구석에 또아리를 틀고 있다. 서울로 돌아온 나는 미군 부대 안 매점에서 시급 8달러를 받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짬짬이 연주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병행했었다. 야구장 매점에서 햄버거 패티를 굽고 과자와 음료수를 파는 일이었는데 뜨거운 바베큐 그릴 앞에서 하는 일이라 힘들었지만 책임질 게 없어서 홀가분했다.
여름철에는 수영장에서 애기들한테 popsicle도 팔고 과자와 컵라면도 팔았다. 가격이 평균 2달러였는데 주말에는 하루 매출이 1,500달러였으니 정말 바빴었다. 일주일에 3일 일했지만 새카맣게 그을러버렸다. 동년배 아저씨 아줌마들과 피자를 사서 맥주를 마시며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았다. 팁 박스에 동전 쌓이는 걸 보는 잔재미도 좋았다. 3개월간 일해서 1,700달러 정도 모였었는데 환율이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았고 그 돈은 딸내미를 데리고 유럽 배낭여행 갈 때 보탰었었다. 생면부지 인생 선배님의 조언처럼 스스로 안식을 주는 방법을 몰랐다면 나는 시급 알바를 주저했을 것이다. 나이테에 때가 끼인다는 오만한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리고 솔직히 고백하자면 은퇴자금이라는 원천적인 힘이 없었다면 단순 노동을 생즉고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2016년 유럽 배낭여행을 갔다 와서는 하계동 아파트 2개를 매도했다. 두 개를 매도한 금액은 3억 3,700만 원이었는데 양도소득세 1,900만 원과 전세보조금 1억 8천만 원을 돌려주고 나니 현금 1억 3,800만 원 정도가 남았었다. 그리고 2016년 당시 내가 살고 있는 한남 3구역이 재개발 속도를 내기 시작했었다. 연일 동네에 조합원 회의 현수막이 붙고 서울시장이 방문했다. 나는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철거가 시작되면 내가 살 집이 필요했다. 2017년이 되어서는 한남 3구역 조합에서 건축심의를 신청했다. 재개발 구역에 살게 되면 개발 과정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된다. 건축심의를 통과하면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그 다음부터는 진행이 더 빨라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조합 사무실에 찾아가서 문의를 해봤는데 3, 4년은 더 살 수 있다고 했고 행운포차 이모와 유심씨 그리고 나는 시간이 좀 있다고 안도했었다. 그런데 신문을 보니 서울의 부동산 그래프가 상향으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다. 몇 년 더 기다렸다가는 1억 3,700만 원으로 이사가기가 힘들어 보였다. 불안한 마음에 나는 2030 서울 도시기본계획표를 찾아보았다. 우리나라는 관치주의라서 국회의원들의 공약이나 정부의 방침이 공무원들이 플랜을 짜놓은 범위를 크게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세법이나 비용, 절차 승인 방식, 용적률 같은 거는 바꿀 수 있겠지만 지자체 2030 도시계획 플랜의 큰 그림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큰 동그라미 지역은 금액이 너무 커서 내가 가진 금액으로는 불가능했다. 강남에서 2호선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곳이고 저평가되어 있는 곳, 관악구 봉천동을 돌아다녔고 지은 지 18년 된 작은 주택을 계약했다. 낡은 주택가이고 골목길이라 내 취향에도 딱 맞았다. 사회 시스템 개선이란 빈곤과 아사를 막아주는 데 집중돼 있지에 내 인생에 깨를 뿌리고 기름을 칠하는 거는 내 몫입니다. 숨만 쉬고 살 건지 윤택하게 살 건지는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 저는 아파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 집을 계약하는 바람에 나한테는 1억 원 정도의 대출이 생겼고 월백 생활비와 별도로 이자를 꼬박꼬박 내고 있는 중입니다. 지방 소도시로 가지 않고 서울에서 계속 살게 된다면 아마 봉천동이 내 마지막 서식지가 될 것 같네예. 이로써 50대 파이어족의 은퇴 플랜 마지막 방점을 찍었네예. 지난번 영상 하나로 끝내라 했는데 이렇게 길게 진지충 쌉소리를 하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오늘은 또 허리가 말썽이라서 병원에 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50대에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문제는 가족도 해결을 못해주지. 예. 좋은 사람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전환을 해야 되겠지. 예.
계세요. 내가 병어회를 사왔지.
병어에?
예, 10,000원에 싸게 팔더라고. 이모 집에 왔네요. <laughs> 뜯어버리.
한참 만이구만.
영상에서 재무구조를 탈탈 털었더니 허기가 오지네. 예.
윤기가 쫄쫄 흐르네. 10,000원짜리 치고 됐다 마.
훌륭한데.
그죠?
회 먹을 때 와사비나 초장 얹어가지고 뜨신 밥에 한번 먹어보이소.
마늘 하나 얹어가.
구수하고 꼬신 맛이 일품입니다.
희야 달다. 꽃이 피고 난리다 지금. 봄 오면 뭐하노. 다 늙었는데. <laughs> 이 동네는 설거지한다 뭐 어쩐다 말이 없네.
젊으면 좋지 뭐.
<laughs> 그쵸? 여기 이주 시작되면 뿔뿔이 흩어져야 된다.
<laughs>
몇 년 뒤 생길 막연한 일이지만 이 답도 없는 대화를 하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어디로 간다는 게 생각하기가 싫은데 <laughs> 서울 촌놈이 돼갖고 보광동 한남동밖에 모르고 사니까
50년 사신 거예요? 50년?
50년 더 넘었지. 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니 지금 이 나이에 지금 꿈 가지가 말라고 지금. <laughs> 나이 70에 지금 꿈 가지가 말라고요. 아, 건강 지키고 살아야지.
아이가 꿈을
건강 지키고 이제는. <laughs>
장사할 때 맨날 맨날 몇 푼씩 들어오는 재미가 이렇게 뺐으면 없어져갖고 안 들어오니까 줄어드니까 재미가 없지. 나이가 젊으면 뭐를 나가 시작을 해봐야 되나 계산이라 다 계산도 안 나오니까
아, 계산도 하지 마. 피곤해. <laughs> 그래, 꿈이 없으면 재미는 없다. 이게 뭔가 설레는 게 있잖아요. 그죠? 생각하고 도모하는 재미가.
아무것도 없잖아.
나중에 내 그 집에 들어갈 때 따라오서 내가.
따로 나가면 좋지.
꿈을 꾸고 싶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는 나이가 되어버렸다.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돈을 벌고 있고 누군가는 잃고 있다. 사람들은 베스트나 worst만 보는 경향이 있다. 거대 물류 유통이나 고액 연봉 얘기를 한다. 술자리에서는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세계를 논평하지만 집으로 돌아가 침대에 누우면 허상에 대한 갈망으로 허전하다. 돈에 얽매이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 나는 음악에 얽매이지 않고 음악을 잘하는 사람은 못 봤다. 우아하고 여유 있는 상태에서 결과물이 잘 나오는 것도 보지 못했다. 얽매이는 시기가 지나야 거리를 두는 시기가 찾아오고 거리를 두는 시기가 되어야만 음악도 돈도 더 잘 다루게 된다. 부동산 얘기를 하고 있다는 댓글을 많이 봤다. 이 모든 스토리의 출발은 처음 만들었던 3천만 원의 시드머니에서 비롯된다. 음악이 계이름으로 출발해서 곡이 만들어지듯 노후의 자유는 시드머니로 출발한다. 바예를 배우는 손가락이 볼품없듯이 시드머니를 만드는 시기는 누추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시드머니를 한번 만들어보면 반복해서 만들 수 있고 한 번도 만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노후에는 기댈 곳을 찾는다. 지난번 영상에 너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놀랐어요.
영상 하나로 끝내고 싶었는데 응원에 힘입어 마무리 영상을 만들었네. 두 개의 영상을 만들면서 잊고 지냈던 돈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머가리가 아픕니다. 주제넘는 교만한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다음 브이로그부터는 원래대로 일상적인 브이로그로 가겠습니다. 집수리 같은 컨텐츠도 녹여드릴게요. 구독자님들 한 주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